이제 오늘 해볼 컨텐츠는 펫츠고! 빠밤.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펫츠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토요일은 펫츠고 업데이트 날! 빠밤. 오늘 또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니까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Let's get it. 설마 설마 오늘도 이상한 업데이트 하지 않았겠지? 어? 그 뭐야 저 저 저 저 또 또 그 뭐야 그 캐시템 내거나 그러지 않았겠지? 근데 이거 저 저 업데이트 보는 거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할 거 하자. <laughs> 자, 뽑기 돌려놓고 어, 물약 먹어놓고 어, 낚시까지 시켜놓고 이제 보러 갑시다. 음. <laughs> 짜란! 다섯 배 행운 이벤트. 오! 이번 업데이트의 컨셉이 그냥 다섯 배 행운인가 본데? 업데이트 이름이 다섯 배 행운 이벤트면은 다섯 배 행운이 메인이잖아? 그러면은 뭐 별거 없겠는데? <laughs> 아니, 갑자기 기대감 뚝 떨어지네 이거. 아니. 특징! 행운 다섯 배. 행운의 이벤트 시간입니다. 모두에게 더 많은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고 다섯 배 행운을 얻, 얻으세요. 바로 그냥 이번 업데이트 이름이 바로 나와버렸죠? <laughs> 예, 행운이 다섯 배 올라갔다고 합니다. 설마 이거 하고 끝 아니야 이거? 벌써 이거 업데이트 이름이 나와버렸는데? 어, 거대한 키친의 여유, 여우. 거대한 키친의 여우가 도착했습니다. 매우 희귀, 영화 컷신이 특징입니다. 어, 얘 패시물에 있었던 애죠? 음, 얘도 알던 얼굴이구만. 근데 씨, 어, 아, 아니네. 백억분의 일이네. 요 백억분의 일이면은 여태까지 나왔던 그 휴즈펫 중에선 제일 희귀한 것 같죠, 얘가? 오, 그리고 거대한 붉은 용. 어, Huge Red Dragon. 거대한 붉은 용이 날아왔습니다. 불에 휩싸여 어, 조명이 켜진 컷신이 특징입니다. 이십오억 분의 일. 오, 이런 애가 있었나? 어? 어? 뭐야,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건가? 이거는 새로 추가된 것 같은데? 맞지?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다? 원래 Huge Dragon 있었으니까 거기에 그냥 빨갛게 칠하고 냈나 보다. <laughs> 색깔 칠해가지고. 다음은 Huge Jelly Panda! Huge Jelly Panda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 푹신푹신한 컷신이 특징입니다. 얘도 이십억 분의 일. 야, 휴즈펫이 이번에 세 개나 새로 나와가지고 얘네들이 컷신을 세 개나 만들었겠네. 그리고 젤리 펫. 얘네들이 이번에 새로 나오는 펫들인데 젤리 펫? 어? 잠깐만. 아니, 저번 패치가 젤리 패치였잖아. 젤리 업데이트였잖아. 이게 설마 한 주 더 하냐 이거? 젤리? 어? 이거 왠지 느낌이 딱 그건데 휴즈펫 몇 마리 내고 그냥 다섯 배 행운 그리고 업데이트 끝. 딴딴딴딴딴 할 것 같은데? 어, 갑자기 확 불안해지네. 젤리 물약 제작기계. 어, 젤리 물약 제작기계를 잠금 해제하세요. 젤리 물약을 더 좋은 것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 더 활력을 얻는 완벽한 방법. 기존에 그 저번 주에 젤리 포션이 추가가 됐는데 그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Jelly Instant Luck Potion, 이건 뭐야?
오, 이거 퓨즈 머신이 그 합성하는 거 여기에 젤리에도 나왔네. 젤리, 젤리 펫들 합성해가지고 젤리 포션으로 만들어라 이거네. 그리고 젤리 물약. 각 젤리 물약마다 새로운 등급이 추가됐습니다. 어, 그랬겠지. 어, 물약 합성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젤리 상자가 하나 추가됐고요. 그리고 젤리 상인. 젤리 상인은 어, 젤리 물약, 젤, 어, 젤리 상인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더 높은 티어의 젤리 물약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업그레이드, 추가 업그레이드가 업, 뭐 업그레이드가 추가가 됐고, 이 젤리에 관해서. 그리고 Celestial Luck Game Pass! 이것들이 저번 주에 사천 로벅스짜리 뭐 새로 추가하지 않았냐 얘네. 그러고 보니까? 근데 그거를 또 다음 주에 또 추가를 한다고? 와, 너네는 진짜 뽕 뽑겠다 이거구만 이 게임. 어, 끝이네? 진짜로 다섯 배 행운, 그리고 휴즈펫 몇 마리 추가, 그리고 젤리 한 주 더, 그리고 게임 패스. 이게 끝이네? 아니 이것들이, 어, 잠깐만, 게임 패스, 어, 천이백 로벅스? 새로운 종류의 행운이 추가가 됐는데 천이백 로벅스? 아니 이것들이 내가 한 삼 주 정도 새로 나온 게임 패스를 안 샀더니 벌써 이렇게까지나 늘어났어, 안 산 게. 어, 이게 뭐야? 아니, 천이백 로벅스, 사천삼백 로벅스, 삼천이백 로벅스, 오백 로벅스, 이백 로벅스. 어, 얘네들 진짜 어, 엄청나긴 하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새로운 젤리 상자들이 추가됐고, 어, 여기 있네. 여기 젤리 상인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더 높은 티어의 물약들도 나오고, 여기서 합성을 해서 더 높은 티어의 물약을 만들 수 있다. 요렇게 끝. <laughs> 이제 뭐함? <laughs> 다 봤네요. 예. 어, 어, 뭐 리뷰하거나 살펴볼 만한 게 없다. 사실상 저번 주 거 그냥 한 주 더 하는 게 다라서, 저번 주 거 한 주 더 하고 이제 좀 높은 티어의 그, 어, 스킬 트리가 좀 늘어났다. 이게 끝인데, 이거 왜 이제 좀 영상으로 찍으면서 리뷰할 만한 거는 저거밖에 없어요. 저 뭐냐, 그, 그거 있잖아. 그 휴즈펫. 근데 휴즈펫이 나올 리가 있냐. 하지만 얘네들 또 트위터에 올렸겠지? 새로 나온 컷신이나 한번 봅시다. 백억분의 일짜리 있나?
그리고 이 약탈 상자 있잖아요. 이 약탈 상자가 이 크리스탈 키를 얻어야 열 수 있는데 이 크리스탈 키가 항상 그, 그 아랫부분만 계속 나왔었거든? 근데 오늘 보니까 아니 좀 골고루 들어와 있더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골고루 들어와 있길래 다 합성을 해놨어요. 이백팔십 개 만들어놨어. 아니 여기 이거 까면은 뭐 얼마나 주는지 한번 보자. 약탈 상자. 쓱. 야, 뭐야! 아니, 아니 아이템 겁나 많이 들어오네 여기서? 어이 뭐야? 이거 일단 다 까긴 해야겠다. 여기서 뭐 나오냐? 아, 여기서 황금 낚싯대 나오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 까, 다 까. 아오, 까는 것도 힘드네. 어, 이제야 다 깠다. 휴. 오, 잠깐만, 오른쪽이 뭐야 이게? 아니, <laughs> 아니 알림 표시가 천사백 개가 밀렸는데 이거? 아이템 천사백 개가 더 들어왔다고 이거? <laughs> 이거 다 읽는데 백만 년 걸리겠네 이거. 어이, 천사백 개 더 뭐야 이거? 들어왔나 볼까? 슥. 음, 오, 칵테일 겁나 많아졌고 일단 사십 개나 들어왔고 황금 낚싯대는 없네. 이런 젠장. 역시 나올 리가 없지. 그럼 그렇지. 예, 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예, 뭐 별거 없네요. 일단 들어온 김에 저 상자에서 나왔던 아이템들 물약이나 이런 것들 좀 싹싹싹 쓰고 어, 그러고 나갑시다. 뭐 딱히 뭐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아이템 줬으니까 쓰긴 해봐야죠. 예, 아무튼 둘 다 그럼 이만 끝.